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폴리매쉬 코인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설명 쌍봉 있게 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맨날 아침에 우리 형님들께 단타코인 드리고 있죠. 자, 어제 단타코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페코인 오늘 단타코인 지금 자리는 최소 10% 이상은 수익이 나니까 무조건 매수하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시간 보다시피 하루 전에 우리 형님들께 찍어 올린 영상이죠. 자, 페페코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뭐 오늘 20% 가까이 펌핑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어쨌든 뭐 문자 보내달라, 문자 보내달라 그러면 급등코인 단타코인 주겠다 이런 개소리 안 합니다. 혹시라도 우리 형님들께서 유튜브 맨날 확인하기 귀찮으시다면 어쨌든 제가 올리고 편집하고 우리 형님들께서 그 영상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하면 조금 늦는다 하신 분 위해서 이렇게 소통방을 먼저 소통방에서 먼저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링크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6606-5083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소통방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소통방에다가 먼저 공개하고 유튜브에도 다 올릴 거예요. 유튜브에다 다 공개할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가 폴리매쉬 차트를 보면서 우리 형님들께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리매쉬 같은 경우 우리가 최근에 흔적을 보자면 어쨌든 임펄스 파동으로 해당 구간 상승의 1파, 조정의 2파, 그리고 상승의 3파, 조정의 4파를 끝마치고 어쨌든 밑에 추세선까지는 터치해주고 해당 구간에서 저는 어쨌든 5파의 슈팅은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왜 5파의 슈팅 남아있냐? 자, 해당 어쨌든 큰 거래량이 터져줬습니다. 4월달에. 하지만 지금 이 거래량이 빠져나간 흔적이 해당 차트에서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어쨌든 폴리매쉬는 안 끝났다고 저는 보고 있고, 그리고 제가 그어놓은 라인까지 밑에는 추세선 보이시죠? 해당 라인에서 정확하게 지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폴리매쉬 같은 경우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이 correction 파동 ABC 하락 채널에서 벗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간은 어쨌든 일주일 정도라고 생각이 들고, 해당 구간 만약에 뚫어준다면 어쨌든 폴리매쉬 같은 경우 옆으로 전별 채널 갔다가 5파 슈팅 나오거나 아니면 해당 구간에서 바로 슈팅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폴리매쉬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폴리매쉬 같은 경우 우리가 MACD 지표도 잠깐만 살펴보자면, 자, 최근에 음봉으로 머리 박으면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양봉으로 추세 전환을 했죠. 추세 전환을 하면서 지금 보다시피 이 폴리매쉬 같은 경우는 철수하고 연희가 뽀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어쨌든 우상향적인 차트를 그려나가려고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우리가 DMI 차트도 잠깐만 살펴보자면, 자, 모르신 분 위해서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DMI가 뭐냐면 이 추세를 나타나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파란색 선하고 이 빨간색 선이 두 개 보이실 겁니다. 자, 이 파란색 선 같은 경우는 매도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빨간색 선 같은 경우는 매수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단기적인 추세를 살펴봤을 때 매도세는 어떻다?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빨간 색깔이 매수세가 어떻다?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고, 둘이 어쨌든 최근에 골든 크로스를 하면서 이 가격적인 펌핑을 기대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MACD, DMI 차트적인 분석 다 종합을 해보자면 어쨌든 저는 이 58 슈팅은 아직까지는 남아있고 그 여건 언제 나올까요? 언제 나올까요? 이거는 최소 3, 4일, 길면 일주일이야. 길면 일주일. 그래서 거의 다 왔다라고 형님들께 말씀드린 겁니다. 자, 폴리매쉬 같은 경우 신규 진입 타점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겠다. 이렇게 폴리매쉬에 대해서 매수 가격, 매도 가격, 향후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폴리매쉬 대응 전략집을 만들어 왔습니다. 자, 어차피 해당 자료도 무료입니다. 무료. 위에는 번호 6696-5083 5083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해당 대응 전략지 우리 형님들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께서 어쨌든 수익을 나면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 수익 인증사진 한 장 정도 어렵지 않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까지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폴리매쉬 KRW technicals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업비트 폴리매쉬 보고 있고요. 온실레이트 같은 경우 sell 하나, 매도 하나, 중간이 neutral 9개, buy 하나. 온실레이트 같은 경우는 종합을 해보자면 지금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moving average도 잠깐만 살펴볼게요. 매도 4개, neutral 하나, buy 6개. 종합을 해보자면 buy 쪽으로 매수 쪽으로 진행되고 있죠. 요약을 하자면 sell 매도 5개, 중간 10개, buy는 7개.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 neutral 뜨는 이유, 중간이 뜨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서 어쨌든 이 폴리매쉬 추세는 제가 말했죠. 앞에서 길면 일주일이라고, 짧으면 3, 4일 내로 이게 전환이 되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라는 겁니다. 우리 형님들 그 뜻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세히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보다시피 온실레이트 같은 경우는 모멘트 10은 매도를 가리키고 있고, MACD 지표 제가 좋다고 했죠. MACD 지표 같은 경우는 buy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Moving average 같은 경우는 Exponential Moving Average, Simple Moving Average 같은 경우 20에서 30, 50까지는 지금 buy를 향해 가고 있다. 종합으로 따지면 neutral 가운데 관망이긴 한데 어쨌든 말씀드린다시피 일주일에서 어쨌든 3, 4일이면 폴리매쉬의 정확한 육안이 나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형님들께서 손실이 나고 있는 이유는, 이거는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우리 형님들께서 어쨌든 손실이 나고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 이 타점을 못 잡아서 그래. 이게 뭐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뭐 매도 타점도 될 수도 있겠죠. 이런 타점들을 못 잡으시니까 자꾸만 손실 나는 겁니다. 자, 폴리매쉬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해당 지표 설정 우리 형님들께 서비스를 좀 넣어드리려고 갖고 왔고, 자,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우리가 바닥권에서 미리 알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급락하기 전에 우리가 고점에서 미리 알 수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지표 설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지표 설정 같은 경우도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드릴 거고 평생 동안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자, 보다시피 폴리매쉬 같은 경우 바닥권에서 이미 롱 포지션, 그러니까 매수 신호가 떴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실질적인 가격이 펌핑이 단기적으로 몇 프로? 1600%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반대로 해당 구간 고점에서 숏 포지션이 나오자마자 가격적인 급락을 하고 약 80% 정도 급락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야물딱지게 잡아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폴리매쉬 같은 경우 최근에도 우리가 보자면 이미 폴리매쉬 같은 경우 1,000원 900원 부분에서 900원 부분에서 이미 숏 포지션이 떴고 해당 구간에서 이미 매도 포지션이 떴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그거야. 초록 색깔 떴다 매수, 빨간 색깔 떴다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자, 해당 지표 설정 같은 경우는 어차피 위에는 번호 6696-5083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다 하나하나 다루면 존나게 길어가지고 우리 형님들 다 잘 거야. 해당 지표 설정 같은 경우 좋은 점이 뭐냐면 이 주식, 펀드, 선물, 외환, 코인, 지수까지 모두 지표에서 다 적용이 가능한 차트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께서 이 뒤에는 광고니까 나가셔도 됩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수익 같은 경우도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멜타 같은 경우 13%, 밀크 같은 경우 48%, 알리브 같은 경우는 90%, 50% 등등등등 수익을 아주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다 위에는 번호로 우리 형님들께서 숫자 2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우리 형님들께서 보내주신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급등 코인 받아가시고 어쨌든 수익을 받다면 수익을 받던 자료를 저희에게 캡처해 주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7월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7월 말에 다 정리를 할 겁니다. 수익 같은 경우는 이 두 개 합쳐가지고 50%에서 80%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말도 안 되게 1000%, 100배, 뭐 1000% 1억 간다 뭐 이런 말 안 합니다. 현실적인 얘기만 합니다. 두 개 합쳐가지고 50%에서 80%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6696-5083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 종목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가 왜 매수를 해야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급등할 수 있는 모멘트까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보시고 먼저 뭐 바로 매수해라 이것도 아닙니다. 일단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은 어쨌든 못 믿을 거 알아. 그래서 처음에는 눈으로 아이쇼핑 해보시고 눈팅 해보시고 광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무료고 공짜고 실력 이 새끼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셔도 됩니다. 그래서 해당 두 종목 같은 경우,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우리 형님들이 좀 물어봐. 아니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왜 공짜로 주는 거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어쨌든 나중에 꿈이 이 코인 회사를 하나 만드는 게 제 꿈인데, 어쨌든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죠. 이 유튜브를 크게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홍보도 많이 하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첫 번째 해주실 거, 수익을 봤다면 수익 봤다, 수익 인증 사진 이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밑에 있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요구 뭐 10원이라도 달라고 한다. 여기 위에는 번호 차단 바로 해주셔도 됩니다. 자신 있으니까 우리 형님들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직히 몇 일만 봐면 이 새끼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우리 형님들도 알잖아. 어차피 공짜니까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가지고 투자했을 때 많은 도움 되면 좋겠습니다.